너무 심하죠?
사람을 죽이겠다는 말을 하는 거잖아.
그쵸?
그러니까 내가 너를 이렇게 살인을 하고 싶다라는 말을 하는 건데 이게 괜찮은 거야?
그쵸? 이거 당신 가족한테 이렇게도 말할 수가 있어요? 근데 사실
그러니까.
이거 진짜 아무한테도 함부로 말을 할 수, 이렇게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잖아, 사실은.
사고가 그렇게 흘러.
하면 절대 안 되는 이야기죠. 살인이잖아요, 살인.
맞아요.
근데 이런 말을 이렇게 쉽게 악플로 남겨놨습니다. 야, 너무 오랜만에 <laughs> 너무 오랜만이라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다시. 안녕하세요. Welcome to 나나티 베페레베페베. 반가워요, 여러분. 너무 오랜만이죠? 제가 돌아왔습니다. <laughs> 오늘 제가 이렇게 또 오랜만에 나나TV를 찾아뵙게 됐는데요. 일단 근황을 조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거를 정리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나왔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또 사람들은 자극적인 거 좋아하잖아요. 자극적인 거 하나 가져왔습니다.
Girl, not boy. Jealousy is a disease. Get well soon, bitch.
나나TV를 지금 조금 휴식기에 들어간다고 해서 쉬고 있었는데 지금은 저는 약간 오프라인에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있어요. 퍼포먼스를 하는 그게 저의 주된 드랙의 목적이기 때문에 그거에 조금 집중을 하고 있고, 유튜브는 사실 맨 처음 밤비랑 시작할 때도 저희가 재밌는 거 생각나면 찍고 취미로 우리가 보여주고 싶은 거 있으면 찍자 하고 이제 3년 전? 4년 전인가? 벌써 그렇게 됐죠. 조금 채널 자체가 커지고 이제 네온밀크라는 이 네임드, 그 다음에 드랙퀸이라는 이 컨텐츠 자체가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좀 장난으로 재미로 취미로만 찍기에는 조금 부담을 되는 그 기간이 온 거예요. 이 LGBT에 관한 거를 조금 더 잘 다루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친근하게 사람들한테 다가갈까라는 걸 조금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저한테는 조금 부담으로 다가오기 시작한 거예요. 잘하고 싶은 마음이 커지다 보니까 그게 조금 역으로 부담이 됐던 것 같아요. 성격의 문제인 것 같아요. 저는 밤비도 저도 뭔가 약간 허투루 하는 거는 절대 좀 용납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재정비의 시간도 가지면서 좀 더 생각을 조금 해야 될 딱 그 시기가 왔는데, 그때 때마침 세레나가 영입이 되면서 세레나가 이제 밤비랑 에너지가 너무 잘 맞기 시작하면서 세레나가 이제 이끌어가기 시작한 거죠. 사실상 저도 휴식기를 가질 수 있었던 부분이고, 믹주도 이제 새로운 재정비를 위해서 잠깐 쉬어가는 타임을 가질 수 있었던 거라서. 저 누구한테 박수 치는 거죠? <laughs> 저 혼자 있는 건데. 사실상 이게 제일 크게 작용된 부분은 2020년이었죠? 5월경? <laughs> 이태원에서 이제 그 코로나 바이러스 직격탄을 맞았었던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그때부터 나나TV가 조금 더디게 올라왔던 거를 봐왔던 분들은 좀 봐왔을 거예요. 제일 큰 문제는 일단 저의 심적인 문제가 제일 크긴 했죠. 저는 아무래도 지금 활동하고 있는 드랙퀸들 중에서는 어느 정도 이름이 알려진 케이스기도 하고 활동량이 많다 보니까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이제는 좀 편하게 말할 수 있다. 여기는 세레나랑 믹주가 앉아있고 여기는 아무도 안 앉아있는데 나 왜 여기를 보고 이러는지. <laughs> 이제는 말할 수 있다. 그때 당시에는 진짜 이 코로나라는 이 세 글자 말하는 게 너무 무서워가지고 밤비랑 저랑 뭐 컨텐츠를 찍으면서도 너무 겁이 나는 부분이 많았는데 지금은 이제 좀 편하게 말할게요, 여러분. 그때 당시에 저는 하루에 진짜 많게는 한 300통 넘게 받았던 것 같고 정말 매일매일 빠지지 않고 한 두세 달간은 하루에 100통 이상의 그 hater들에게 hater들? <laughs> 뭐라고 하죠?
Hater.
Hater. Hater. 아, 네.
마이크
마이크가 왜?
돌아가.
그래요? 땀이 나기 시작해가지고 몸에서 땀나서 그런 거예요. 입에 담을 수 없는 그런 욕들. 너네 때문에 코로나가 커졌다. 이 호모 새끼들, 게이 새끼들, 너네는 정말 세상의 죄악이다. 정말 입에 담지 못하는 신박한 욕들도 많이 보내주시고 하셨는데, 제 성격이 만약에 지금보다 조금 더 딥했으면은 아마 정말 나쁜 생각을 했을 정도로 그 정도로 이제 좀 제 상태가 좀 심각했었고, 그래서 약간 그 타이밍 때부터 조금 사람들 앞에 노출되고 이러는 거에 좀 부담감을 느꼈었던 것 같아요. 그게 제일 컸던 게 아무래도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그때부터 이제 조금 더디게 활동을 했던 것 같은데, 어느 순간 이게 장기적으로 코로나가 길어지면서 내가 굳이 이러고 있을 필요가 없는데 이게 정말 나의 잘못도 아니고 우리 게이들의 잘못도 아니고 어디서나 터질 수 있는 상황이었고, 물론 지금 또 예민한 문제긴 해요, 코로나 사태가. 그래도 이제 조금 편하게 말할 수 있는 시간이 된 것 같아서 이렇게 좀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자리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아직까지 여전히 hater들은 끊임없이 악플과 나쁜 DM들을 많이 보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살짝 준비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지금은 조금 마음이 많이 안정된 상태고요. 얼마나 좀 심각했냐면은 저번 달에 저희가 네온밀크 식구들끼리 밤비, 믹주, 세레나, 나나 이렇게 해서 회식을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제가 엄청 좀 많이 이 강박증이랑 공황이랑 이런 거에 딱 시달리던 딱 그 시기였거든요. 그때 이제 코로나가 점점 풀려가기 시작하면서 공연이라든지 행사가 하나 두 개씩 조금 잡혀가면서 다시 이제 활동을 하려고 하니까 이제 또 hater들이 이제 코로나 좀 좋아졌다고 다시 이렇게 그렇게 나대도 되냐, 너희 때문에 그렇게 된, 이런 정말 말도 안 되는 그런 메시지를 받으면서 지금 또 갑자기 울컥하네요.
<laughs> 회식할 때 되게 힘들던 그 타이밍이었어요. 카메라만 보고 있어도 이 카메라를 통해서 누가 보고 있을 것 같아서 카메라 액정을 이렇게 다 스티커로 붙이고 가리고 했을 정도거든요. 이걸 보고 세레나가 <laughs> 되게 마음을 아파하더라고요. 그 정도로 제가 강박증이랑 공황이랑 좀 이런 게 심해서 우울증이랑 이런 게 심할 그 타이밍에 애들이랑 딱 회식을 했는데 말하고 나니까 사실 조금 후련하더라고요. 이제 약 잘 챙겨 먹고 다시 정신 건강을 집중을 하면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저의 근황입니다. 너무 우울한 얘기만 했나요? 저를 이렇게 싫어하시고 저의 문화를 이렇게 받아들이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 제가 고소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너무 샤프심인가요? <laughs> 어떤 어떤 일들이 있었고 어떤 어떤 입에 담지 못할 말들을 사람들이 했는지 한 명 한 명씩 혼내줄 거거든요. 오랜만에 나나TV를 찍는다고 하니까 저희 러블리한 패밀리들이 저를 도와주기 위해서 발벗고 여기까지 찾아와 주셨는데요. 어디서도 보지 못한 special guest 반드렉한 <laughs> 밤비, 믹주, 세레나를 모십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Hi 유니콘. 네, 여러분, 나나TV의 오늘 초대형 special guest 분들 믹주, 세레나, 밤비를 모셨습니다. 소리 좀 내세요, 여러분.
아니, 갑자기 이렇게 또 촬영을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급하게.
네. 여러분들밖에 없습니다. 약간 우리 세레나 맨 처음 나왔을 때 분명 내가 여기 있었던 역할 같은데 우리 뭐 네온밀크 베스트 영상 중에 악플 읽기 컨텐츠가 있잖아요. 사실상 재밌게 보면 안 되는 <laughs> 컨텐츠긴 하잖아요. 좀 심각한 컨텐츠긴 하죠. 그 악플러들을 좀 혼내주는 컨텐츠를 제가 마련했는데요. 작년 11월부터 제가 준비했습니다. 우리는 다 악플 같은 거 웃어 넘겼잖아요. 그래, 그럴 수 있지 하면서 그래, 재밌네, 이렇게 신박한 욕도 하고. 근데 이 악플 때문에 좀 안 좋고 나쁜 선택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잖아요. 우리라고 그냥 웃으면서 넘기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어느 순간 탁 온 거예요. 제일 욕을 많이 먹는 내가 제대로 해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laughs> 역시 법적으로 가는 것밖에 없겠다. 11월 달에 악플 전용 전문으로 하시는 이제 변호사분을 만났고요. 나나 악플 고소건을 담당하는 팀을 또 짜주신 거예요. 이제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 있는 제가 이름이 거론된 댓글, 기사, 그 다음에 블로그 글들 이런 거를 다 수사를 해주셔가지고 악플을 다 찾아주셨고요. 찾는 기간만 이제 한 달 조금 넘게 걸렸어요. 저를 주제로 댓글이 아니라 글을 쓴 게 있더라고요.
저격글을 썼다.
약간 창남? 막 이런 이야기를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찾아낸 게 총 101건. 나나 고소미 프로젝트 101 이라고
101개를 다 읽어봤어?
다 읽어봤어요.
<gasps> 어떡해.
약하게 때리신 분들도 있고 정말 3대가 저주할 만큼 용서 못하게 때린 분들도 있어가지고 요분들 중에 101분이죠. 근데 사람 심리가 뭐예요? 했던 짓을 또 하는 사람이 있죠. 한 명이 또 여러 개의 댓글을 남기고 여러 개의 글을 쓴 동명이인이 또 있는 거예요. 아, 동명이인이 아니고 뭐라지? 같은 동일 인문이 있는 거예요. 줄이고 줄이고 줄여진 게 또 우연치 않게 69명이 된 거예요.
101건을 줄이니까.
한 명 한 명 조사가 들어갔고요. 변호사님 팀에서 이제 대리 출석하셔가지고 경찰서에서 이야기하는 걸 다 듣고 저한테 이제 이제 가르쳐주는 식으로 어떻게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다, 그렇게 지금 받고 있고요. 절차가 이렇게 이렇게 진행되고 있다 라는 거를 여러분한테 다 알려드릴 수는 없고요. 궁금하신 분들이나 이제 악플러 고소를 원하시는 분들은 직접 변호사님들이랑 상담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한 분 한 분 경찰서에서 신원조회가 이제 사이트별로 들어가고 있고요. 그 사람들이 신원 파악이 되면은 이제 일사천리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 사람들이 누군지 몇 살이고 성별이 뭐고 그런 거 알 수가 있어요?
되게 다양해요. 학생도 있고 어디 부동산 대표도 있고요. <laughs> 난 여기서 제일 재밌어야 되는 게 뭔지 알아? 제발 나 아는 사람.
그렇지. 그러면 소름 끼치지.
왠지 모르게 아직은 없어요. 근데 있으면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니? 사실상 남 욕을 하는 게 내가 스트레스 풀 수 있는 제일 쉽고 간단한 방법이긴 하잖아요. 악플이라는 게. 그래서 그렇게 쉽게 쉽게 남한테 상처 주는 사람들은 당연히 벌을 받아야겠죠? 뭐 합의를 보고 뭐 고소를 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악플을 남기면은 당연히 이렇게 벌을 받아야 마땅하다라는 거를 조금 보여주고 싶어서 전 진행한 거예요. 지금 이 나나TV를 보시고 계실 이 악플러분들도 앞으로는 좀 제대로 된 <laughs> 인생을 살기를. 근데 우리도 제대로 된 인생 살고 있나? <laughs> 제가 요 친구들한테 각자 받았던 이 악플이라든지 아니면 나쁜 DM 중에 기억에 남는 거 한두 가지? 어떤 씨발놈들이 있는지 <laughs> 어떤 개새끼들이 있는지 한번 공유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그러면 이제 저 끝에 있는 밤비부터 한번 시작할까요?
내가 나한테 받은 적은 그렇게 많이 없는 것 같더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헤이 퀸.
근데 난 내 얼굴을 많이 안 내보내잖아. 그래가지고 그런 게 많아.
채널 자체에 욕이 많.
나나TV든 미소사이즈든 세레나 거든 내가 제일 먼저 보잖아. 그 댓글들을 관리자 어플에서 내가 너네 그냥 말 안 하고 좀 지운 것도 몇 개 있단 말이야. 사실은. 아까 나나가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그 이태원 사태 때 그때 우리가 이태원에 있지도 않았잖아, 사실은.
그쵸. 그때는 저희 이태원에 있지도 않았죠.
<laughs> 우리한테 이제 뭐 방역 지침 어떻게 할 거냐, 피해자 보상은 어떻게 할 거냐, 막 이런 게 진짜 많았었거든, 사실. 이걸 답변을 우리가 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그쵸. 우리가 왜 답변을 해야 돼요, 거기?
관련이 없잖아, 사실.
관련이 없었는데 사실.
근데 또 생각해보면은 그나마 얼굴이 제일 알려져 있고, 사실 이 커뮤니티 안에서 그런 걸 수도 있고.
마음고생 심하게.
근데 아까 이걸 너네한테 캡처해서 보내주기도 좀 그렇고 막 이래가지고.
그 당시 이것까지 캡처해서 보셨으면 저 진짜 잘하셨어요. 저 지켜주셨네요. 감사합니다.
근데 말하고 나니까 그 약간 밤비한테는 그런 것도 악플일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갑자기 든 게, 약간 네온밀크 자막이 너무 작아요. 막 이런 거 보면 짜증나지 않아?
그런 거 있어. 나는 열심히 내 딴에는 열심히 막 했는데 뭔가 그런 부정적인 피드백이 온 경우는 있는데 이게 뭐 사실 악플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근데 이게 유튜브라는 컨텐츠도 그렇고 드랙퀸이라는 것도 그렇고 사람들의 기호에 다 맞출 수는 없는 부분이긴 하니까 내 채널이고 내가 하고 싶어하는 사람 드랙인데 뭔 상관? 어쩌라고? 내 맘이지. <laughs> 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계약 끝났죠? 다음 그럼 세레나님.
유튜브 활동을 진짜로 약간 좀 활발하게 본격적으로 한 게 네온밀크잖아. 처음에는 선플밖에 안 달렸어. 진짜 막. 그리고 내가 또 새로운 얼굴이기도 하고 채널이 이제 잘 되다 보니까 광고를 또 하게 되잖아요. 너 한 번만 더 광고 찍으면 죽여버린다. 내가 전 세계에 무슨 죄를 이렇게 지어서 이 광고를 내가 보고 앉아 있어야 되냐. 아니면은
그러면 유튜브 프리미엄 쓰면 되지.
아, 그러니까 유튜브 프리미엄 써라 이 새끼들아. 아, 근데 저 얼굴이 트랜스젠더면 좀 에반데? 막 요런 댓글들이 달려.
그런 것도 달려?
딱 보는 순간 그냥 하루 종일 그게 생각나는 거야.
약간 그런 마음에 담아두는 편이구나.
잊어버리려고 하는데 가끔씩 생각나.
아무래도
시간 참 많으세요. 난리가 났다 정말. 그게 좀 무섭더라고요. 예.
근데 진짜 시간이 많은 것 같아요. 그렇게 찾아볼 정도로.
정말 너무, 예. 어쩜 그렇게 시간이 많은지 몰라. 우리는 시간 없어 죽겠는데, 그죠?
너무 바빠요, 여러분.
앞에서 욕 먹어주면서 이렇게 달리고 있기 때문에 또 뒤에 우리 후배들이 나올 수 있는 거고 좋게 생각합시다.
아유, 아닙니다.
맞아요. 우리 욕바지라고. <laughs> 욕바지 무녀.
욕까지
욕바지 무녀 뭔지 알죠? 해를 품은 달 욕바지 무녀. 아, 그건 액바지 무녀인가? 근데 마음에 담아두지 마세요. 저는 되게 다행인 게 웃고 이 새끼 욕 되게 신박하게 한다. 나도 게임할 때 써먹어야지. <laughs> 만약 나도 너무 마음에 담아두고 계속 찾아보고 했으면은 우울증 이런 게 더 심했을 것 같아. 다행히. 찾아보지 마시고 돈 받은 만큼 하면 돼요.
더 이상.
자기 일 열심히 하는데 누가 뭐라고 할 거야.
맞아요.
자, 다음 믹주.
약간 협박처럼 DM이 왔는데 셀프로 찍은 동영상도 같이 보냈어.
협박이요? 약간 야한?
아니, 야하다고 해야 될지 기계 여자야.
남자야?
여성분이신데 얼굴에다가 막 흰색 액체를 막 이렇게 뿌려. 그 약간 그런 성적인 게 연상되는 그런 거를 막 정액 같은 그런 거를 믹주님 저 지금 막 칼날 위에 서 있는 것 같아요 이러면서 저를 다시 사랑해주지 않으면 자기를 사랑해달라, 나를 사랑해주지 않으면 <laughs>
아, 정액 같은. 어머머머머. 도대체 어떤 사이버 생활하고 계시? <laughs> 믹주님,
뭐 하세요, 밤에?
아니, 내가 <laughs> 너무 소름 끼치고 무섭잖아.
사이버 세계에서 도대체 무슨 짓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내가 그 DM을 정말 우연히 봤다가 이렇게 올리니까 그 사람이 그런 류의 메시지를 보냈던 적이 몇 번 더 있었던 거야.
오래전부터 보냈는데 그때 딱 발견한 거구나.
발견한 거지.
아, 근데 나도 이거 비슷한 일이 있었어. 나한테 DM을 어떤 남자분이 보내셨어. 보냈는데 모니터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이때까지 내 소셜 네트워크에 있던 내 셀카 사진들을 다 띄워놓은 거야, 그 모니터에다가. 그러니까 몇십 장이겠지? 거기가 자기가 이렇게 자위를 하는 그걸 세워두고 그 <laughs> 사진을 찍었는데 또 작기도 참 뒤늦게 작아요.
그거는 악플이라기보다는 진짜 스토킹이네.
스토킹 같은 약간.
진짜 그것도 심각한 문제야.
그런.
이제 제 차례가 돌아왔습니다.
네.
간단하면서도 좀 지독한 년들까지 <laughs> 미안해요. 욕할 수 있잖아 또.
맞아요.
이제 모욕죄, 그다음 명예훼손죄, 상해죄, 신체 훼손 약간 이런 것까지 들어가는 케이스도 있어요.
어머.
댓글로?
댓글로. 자, 그럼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체 뭐라고 썼길래?
보통은 모욕죄, 명예훼손 등등으로 들어갔는데 이분은 상해 적용까지 가능해. 그리고 요분 같은 경우에는 경찰 측에서도 이분은 꼭 찾아냅시다.
혹시 유튜브 그거예요?
유튜브 그분이고 씨발 70cm 후장에다 막대 꽂아서 장기 파손 사건 알지?
나 봤어.
이런 새끼들은 바랄걸? 살살 꼬시면 덥석 뭅니다. 씨발 거. 진짜 생각만 해도 저지랄 떨면서 밤에는 후장 대주는 거 너무 모순 아닙니까? 라고 남겼어요. 얼마 전에 그 체육관 관장님이 자기 직원 그 막대기로 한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거를 저한테 이제 비유를 한 거죠. 그리고 그 사람 남긴 거 타고 들어갔더니 딸이랑 찍은 영상도 있었어. 여튼 그래서 요분 같은 경우는 죄가 많이 성립이 돼가지고 경찰 측에서도 강력히 이런 분은 꼭 잡아야 된다 약간 이렇게 해서 요분은 진행 중에 있고요. 너무 자극적이지 근데.
그러니까. 아, 그리고 이거는 고인도 모욕하는 거고 너도
왜?
그쵸, 그쵸.
모욕하는 거고.
고인 모두 그 사회에서 그 되게 이슈가 됐던 그 문제까지 다뤄지는 거기 때문에 되게 심각한 악플이거든요.
이슈가 되는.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럼 그 실제 사건의 유가족분들도 이 사람을 고소할 수 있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요분 같은 경우는 좀만 기다려요. 그리고 두 번째, 요거는 좀 간단해요. 토 나오려고 하니 징그럽고 괴물 같아서 싫다.
뭐 이
어머머머.
이런 건 진짜 많아.
정도는 뭐. 아, 이런 거 너무 많아.
토 하세요!
아.
마대자루로 치우면 되고, 괴물 같아서 싫으면은 진짜 괴물 한번 보여줄 거야, 씨발년아.
머리 잡아줄게.
진짜 저지랄 떨면서 밤에는 후장 대주는 거 딱 한 번만 보고 싶다. 저 더러운 면상 이 세상에 안 보이게 할 수 있는데.
이 사람이 그 사람 아니야? 같은 사람일걸?
아, 다른 데 됐구나.
같은 사람이 다른 영상에 있는.
유튜브에 달린 거야?
그런 것 같아. 후장 대주는 이거 너무 많이 듣잖아요. LGBT 사람들 진짜 너무 쉽게 깔 수 있는 문제 아닌가요?
아까 내가 이걸 기억하는 이유가 관리자 앱으로 보면은 영상을 통틀어 가지고 시간대로 보이거든, 댓글이. 비슷한 시간대에 다른 영상에 달았던 거여가지고 그럼 나한테는 붙어서 보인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기억을 하고 있어.
아, 영상 옮겨 다니면서 탄 거구나.
이게 한 번으로 만족이 안 되나 보다.
제발 봐달라고, 제발 봐달라고.
그렇게 할 일이 없으신가 봐. 후장섹스 한번 해보고 싶으신가 봐.
한번 해주세요.
한번 와보세요.
이거 나갈 수 있는 거죠, 브이로그. <laughs> 한번 해봅시다. 아, 진짜 역겹네. 나대지 말고 이해도 바라지 말고 니들끼리 찌그러 조용히 살아라. 대한민국 더럽히지 말고 이민을 가던지.
얘네.
얘는 약간 삐리 레인보우 리턴즈 그런 느낌, 그런 까라다.
그치, 그런 느낌이지. 왜 우리가 조용히 살아야 되죠?
대한민국 더럽히는 사람들이 LGBT밖에 없나?
이런 거는 솔직히 타격감도 없어, 사실.
타격감이 없어. 근데 이제 이런 댓글 보면 항상 그렇게 생각해. 네 자식 꼭 LGBT이길 바란다.
와, 너무 좋은 말이다.
나도 이런 사람 보면은 네 아들, 딸들 꼭 게이랑 레즈비언 되라.
그러니까.
왜냐면은 진짜 주변에 다 있어요. 우리 알잖아요.
맞아요.
밝히지 않았을 뿐이지 주변에 다 존재하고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똑같은 사람들인데 이렇게 약간 시선 차이를 두는 사람이 나는 대한민국을 더 더럽힌다고 생각하는 거야.
맞아요.
성소수자들은 죄악입니다. 사회에서 <laughs> 격리시켜 분리시켜 내야 함. 사회 파탄자둔 잠정 에이즈 감염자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근데 우리끼리 격리시켜서 우리끼리 살면 그것도 재밌겠다.
그럼 더 잘 살지 않을까?
재밌겠다.
어.
자, 다음. 이거는 저 헤라 광고 찍었을 때 별 거지 같은 걸 모델로 써가지고 확 입을 아주 지랄을 가지가지 하네. <laughs> 좀 꼴상사 나왔나봐요.
아니,
쇼윈도에서 스트립쇼 하는 것도 아티스트라고 하지 그래? 눈꼴 사나워 짜증난다. 그것도 아티스트일 수도 있죠.
그것도 아티스트의 멍청아. <laughs>
아니 스트립쇼를 전문적으로 하는 클럽이나 쇼라든지 공연 이런 게 얼마나 파리나 뭐 라스베가스 이런 데는 완전 쇼 문화적인 도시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그런 데는 이런 전문적으로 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럼 막 디타 본티즈가 대표적이죠. 얼마나 멋있습니까?
근데 크레이지 홀스도 있고 되게 많은데 뭘 모르시는 것 같은데 공부를 조금 더 하고 댓글을 남기시죠? 저 미친놈 누가 처리 좀 해주지. 토 쏠리고 역겨워서 미쳐버리겠음. 끓는 기름에 확 부어버리고 싶다.
어머, 이거 상해죄 적용 아닙니까?
말을 사람한테 그런 말을 하고 싶은 감정이 든다는 거는 그러니까 뭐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지?
화가 많나 봐. 일단 일상생활이 좀 가능하지 않으신 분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끓는 기름을 확 부어버리고 싶으시대요. 기름이 끓으려면 몇 도 정도 되지?
진짜.
<laughs>
근데 그런 저주하는 댓글 달면 안 무서우세요?
나는 이 정도까지 수준인지 몰랐어, 사실.
사실 코로나 터지기 전에도 저는 악플 되게 많이 받았는데 그 이태원 코로나 사태 이후로 하루에 막 200, 200개, 300개씩 막 이렇게 받았던 생각.
네가 진짜 욕받이가 되었구나.
근데 나는 진짜 요번에 고소 진행하면서 되게 잘한 게 이거 사실 고소 진행하는 것도 돈이 되게 많이 들잖아요.
그치.
변호사 비용이 되게 많이 드는데 후회하진 않아요.
잘했어.
제가 보여줌으로 인해서 이제 같이 드랙 활동한 친구들이나 같이 LGBT 커뮤니티를 이끌어가는 친구들도 어느 정도 도움은 분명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돈 많이 되죠.
진행한 건 후회하진 않고 돈 쓴 만큼 이 사람들이 죗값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대망의 마지막 메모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 씨발 새끼, 내가 약속하는데 1,000만 원 주고 살껍데기를 벗겨 사지를 잘라 종량제에 담아 집에 택배로 붙인다.
어머 씨발 미쳤나봐.
약간 막 토 쏠린다, 징그럽다까지는 뭐 이해를 할 수 있어. 약간 homophobia의 약간 이런 종류잖아. 근데 막대기, 끓는 기름, 방금 종량제 봉투, 이거는 사람을 죽이겠다는 말을 하는 거잖아.
종량제 너무 심하죠? 그쵸?
그러니까 내가 너를 이렇게 살인을 하고 싶다라는 말을 하는 건데 이게 괜찮은 거야?
그쵸. 이거 당신 가족한테 이렇게도 말할 수가 있어요? 근데 사실?
그러니까.
이건 진짜 아무한테도 함부로 말을 할 수, 이렇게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잖아, 사실은.
사고가 그렇게 흘러.
하면 절대 안 되는 이야기죠. 살인이잖아요, 살인.
맞아요.
근데 이런 말을 이렇게 쉽게 악플로 남겨놨습니다.
업보가 안 무서우신가요?
다 예비 살인마야.
근데 이런 사람들 진짜 겁이 없나 봐.
사실은 오늘 오면서 약간 뭐 그냥 징그럽다, 막 약간 이 정도의 수준인 줄 알고, 그다음에 나는 그 막대기는 내가 직접 본 거잖아. 그래가지고 그게 제일 센 거겠지 하고 생각을 하고 왔는데 끓는 기름에 <laughs>
제가 이 컨텐츠 찍기 전에 애들한테 악플 읽어줄 때마다 개그도 좀 치면서 밝게 밝게 가자 했는데 <laughs> 방금 애들 표정이
아니, 밝게 할 수가 없어. 너무.
들으면서 생각한 건데 이 사람들이 이거를 쓰면서 자기들의 댓글을 보는 제3자들의 약간 동의를 구한다 그래야 되나?
다른 사람들이 공감해 주길 바라는. 그래서 더 자극적으로 쓰는 걸 수도 있어요.
그런 걸 수도 있어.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누군가에게 안 좋은 에너지를 전한 사람은 반드시 자기한테 저는 돌아온다고 믿어요.
저도 그렇게 믿습니다.
나도 그렇게 믿어요.
그런 경우 많이 봤잖아요.
많이 봤어요.
그렇죠. 많이 봤죠. 뒤에서 나쁜 짓 하고 이간질하고 뒤에서 장난질 하다가 <laughs> 저는 다 돌려받을 거라고
쫓겨나.
맞아요.
생각해요. 이런 사람들도 다 돌아갈 거라고 생각하고 정말 단단하게 돌려드릴 테니까 한 분 한 분 찾아가겠습니다.
다 돌아갑니다.
여기서 마무리할까 이제?
남마디만 더 해도 돼? 모니터 뒤에 사람 있어요 막 이런 말을 가끔씩 하잖아요. 내 가까운 사람인 나나가 그런 말을 받았다 생각을 하니까 좀 다르게 와닿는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게 있어.
사실 지난 회식에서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왜냐면 나나가 핸드폰 뒤에 <laughs> 스티커를 붙이고 이 얘기도 해도 돼? 손을 한시를 가만히 못 놔두는 거예요, 애가.
그래서 손을 제가 계속 이러고 있었어요.
계속 이러고 있었어. <laughs> 밥 먹는데 계속 이러고 있었어.
야, 밤비가 손 좀 가만히 있어 이러는 거야. 나중에 와인 한잔 하면서 이제 애들한테 내 심경에 대해서 이제 강박이랑 요 공황이랑 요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더니 애들이 다 그렁그렁 하더라고요. 우울증이랑 이 공황이랑 이런 거는 주변 사람들한테 알려줘야 된대요. 주변 사람도 알고 인식을 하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잘했어.
근데 제가 그걸 못한 이유가 우리 모두가 집돌이잖아요. 우리도 맨날 이제 카톡으로만 이야기하다가 오랜만에 야 얼굴이나 보고 밥이나 먹자 해서 딱 만난 거였는데 하필 그때가 좀 심할 때여가지고.
나 그때 되게 좋았어. 근데 네
맞아, 재밌었어.
나도. 우리 진짜 분기별로 한 번씩 해요.
명에서 맛있는 거 먹고.
진짜.
나 믹서 사이즈 나나TV 잘 안 올라온다고 사이가 나쁜 게 절대 아니에요.
좀 제발 좀 찍으세요.
저희 네온밀크라는 이름으로 이제 다른 컨텐츠라든지 다른 행사, 뭐 다른 프로젝트 이런 거는 계속 진행하고 있고 계속 갈 거니까 마음이 좀 정리가 되고 하는 대로 다시 좀 재밌는 거 생각나면은 이제 다시 할 거니까.
리스펙 합니다.
그래도 나쁜 생각 안 하고 잘 견뎌왔죠.
안 하고
네, 그럼요.
그것도 다 여러분들이 옆에서 서포트
고생했다 박수.
아니요.
해주고 같이 해주고 함께 해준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진짜. 자, 오늘 나나TV는 여기까지였고요. 조금 듣기 좀 불편했을 만한 댓글도 또 되게 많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느 정도의 심각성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건지 좀 알려드리기 위해 진짜 거짓 없이 필터링 없이 하나하나 전부 있는 그대로 알려드린 거니까 저희 이렇게 악플 받아도 잘 견뎌내고 이겨낸 애들이고 저도 고소 제대로 진행할 거니까 여러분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앞으로도 한결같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지금까지 나나티 빼빼빼빼빼 이었고요.
저 이제 오프라인에서 4명 다 한 번에 다 같이 갈 수 있는 이런 이벤트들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가지고 그 좀만 기다려주시면 저희가 또 공지를 해드릴 테니까 그때 이제 오프라인에서 얼굴 보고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코로나도 끝나가는 마당에 집에만 있지 마시고 우리 다 같이 밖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 얘들아 말 좀 해. 안녕 이라고.
안녕.
<laughs> 바이 유니콘.
바이 니콘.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어우, 아유, 울고 그래.
울컥하네요, 진짜.
아이고야, 야.
근데 나는 진짜 이렇게 대표로 나와가지고 하는 게 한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그 밑에 애들이 있는 거라고 생각해서.
그러니까 얘가 진짜 다 욕받이 한 거잖아.
아니야. 너무 나댄 거지 뭐. 밥 드실 분?
나대라고 하는 드랙.
근데 나는 솔직히 나 진짜 그 정도 수준인지
아, 그래요?
그러니까.
진짜.
끓는 기름?
아, 그래요.
중국 음식 아니니?
난 종량제 봉투가 제일 충격이야.
나도 그게.
그래요, 여튼.
사이코패스스러운 댓글 그거는.
그런 애들이 나는 동물한테 할까봐 더 무서워. 사람한테 못하고 까만 좀
사람한테 또 뭐 염소한테
근데 그럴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어. 그래서 동물 자해하는 애들도 악플 되게 많이 남기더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회 부적응자들이지, 뭐 어떻게 보면.
아, 그렇지.
근데 그냥 그럴 가능성은 없겠지만 뭐 혹시나 우리가 어디서 활동하는지 다 알고 있잖아.
찾아올까봐.
찾아와가지고 진짜 막 상해를 입힐 수도 있고.
해코지 할까봐.